오스왈드 챔버스의 365일 묵상집 주님은 나의 최고봉 9월 2일 오늘의 묵상 주제는 생명을 깨뜨릴 시간입니다. 오늘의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7장 38절 말씀입니다. 나를 믿는 자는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자아를 완전히 소진하는 섬김만이 복음이 선포되는 곳마다 기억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 자체도 완전한 자아소진이었죠. 죽기까지 복종하시고 또 십자가에서 고통스럽게 돌아가셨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가려면 자기를 부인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팔복의 사람이 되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인간적인 관점에서 복이란 이 땅에서 이름을 높이는 것이지만 하나님의 복은 하늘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되는 것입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자아 실현을 강조하며 그것을 인생의 목적으로 추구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진정한 성도의 목적은 하늘에 있습니다. 베다니의 마리아는 옥합을 열면서 예수님의 머리 위에 값진 향유를 부었죠. 제자들은 그것을 낭비라고 지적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마리아의 깊은 헌신을 칭찬하시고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이 여자가 행한 일도 사람들이 말하면서 그를 기억하게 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은 우리 중 누가 이렇게 마리아처럼 행하시는 것을 보시면 너무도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자기 아들의 생명까지 쏟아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주를 위해서 우리 생명을 드릴 수 있나요? 이제 구태의연한 믿음의 삶을 중단하고 세상의 구원을 위해 나를 온전히 예수님처럼 쏟아야 할 때입니다. 주님은 우리 중에 누가 주를 위해 이 일을 하겠느냐고 오늘도 묻고 계십니다.